1월 16일 날 예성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뭐야? 세 개가 떠올랐습니다. 제 휴대폰에 전화 오면 울리는 소리, 나훈아의 고향역. 저는 그 노래 참 좋아합니다. 노래 들으면 마음 한구석이 쓰립니다. 제가 실제로 그 세대였거든요. 저희 사촌 형들 시골에서 살다가 어느 날 소 꼴먹이러 갔다가 소 그냥 거기다 묶어놓고 대전으로 서울로 도망가죠. 초등학교 나와서 뭐 합니까? 식당 취직하고 공장 들어가서 공부하다가 또 학교 어떻게 겨우 가고, 그죠? 그랬다가 명절 되면 고향에 오는 거야. 옷 하나 딱 한 벌 있어. 지갑에 1,000원짜리 3장 딱 들었어. <laughs> 그죠? 그러면서 그 부푼 가슴. 또 하나 티시 히노호사 이노호사가 부른 돈덴보이, 그것도 비슷한 노래예요. 멕시코 남아메리카 사람들이 불법으로 미국에 간 거죠. 근데 여자만 혼자 가서 남자는 못 갔어. 고달파. 어디로 가고 있나 돈덴보이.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 그러면서 자기 남자친구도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는 게 힘들어, 불안해. 근데 돈을 이렇게 사람 편에 보내. 그 남자친구도 올 수 있게. 그런 슬픈 이야기. 하지만 그것보다 더 좋아하는 건 요게벳의 노래죠. 그래서 예성이한테 요게벳의 노래 제일 좋아해 그랬더니 저 그 노래 안 돼요. 어떻게 하냐 했더니 엄마가 소 재울 때 부르는 노래래. <laughs> 그 자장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성에게 노래 얘기를 해줬습니다. 요게벳은 모세의 어머니. 모세가 태어났을 때 이스라엘은 이집트의 노예였다. 그때 이집트의 왕인 파라오가 명령을 내렸다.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무조건 죽이라고 했다. 근데 모세가 태어났을 때 모세는 죽을 수밖에 없었다. 모세의 엄마 요게벳이 모세를 숨겨서 3개월 동안 키웠다. 근데 더 크니 3개월이 지나니까 애가 커서 더 감춰서 키울 수 없어서 상자를 만들어서 나일강에 띄우면서 불렀다.
그 마음이 이제 그 엄마의 요게벳의 마음을 상상하면서 만든 게 요게벳의 노래다. 그 할아버지도 외삼촌이나 엄마를 키울 때 그 노래 가사 마음으로 키웠는데 니네 엄마도 너하고 수호 키울 때 그런 마음인가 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도 했어요. 그랬더니 여생이가 물어요. 이스라엘이 왜 애굽에, 이집트의 노예가 됐냐고. 그래서 이스라엘의 조상 중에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이 애굽 사람들이 거의 다 죽게 되었을 적에, 죽게 될 건데 요셉이 그 사람들을 살렸어. 그래서 요셉 덕분에 그 후손들이 애굽에 가서 이집트에 가서 살게 되었어. 그랬는데 그 요셉의 공로를 모르는 사람이 왕이 되었을 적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부리고 또 남자아이들을 죽이게 됐어. 그랬더니 저 요셉 안 돼요. 꿈꾸는 사람이래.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어린이 성경에서 읽었대. 잘했다. 그리고 이 말까지 덧붙였습니다. 나는 네가 요셉처럼 모세처럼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요셉처럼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 사람, 또 모세처럼 애굽의 왕자가 되는 것보다 애굽의 노예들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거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본문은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의 출애굽을 주도한 모세가 어떻게 출생하게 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에 동참했던 모세의 부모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는지 살펴보고, 또 저희들의 믿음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데 사용하실 만한 그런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말씀을 전합니다. 자, 1절 말씀입니다. 시작.
레위, 야곱의 세 번째 아들입니다. 나중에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계명을 받고 또 이스라엘이 조직화되었을 적에는 레위 지파는 제사장 직분을, 또 성전을 관리하는 직분을 맡은 사람들이었습니다마는 이 당시에는 이집트에 살고 있는 노예의 한 사람에 불과했죠. 또 이 사람들은 뭐냐? 이름도 안 나옵니다. 물론 우리가 모세 부모의 이름을 알 수는 있습니다. 뒤에 출애굽기 6장 20절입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그죠? 아므람과 요게벳이에요. 자, 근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위대한 역사 출애굽 그걸 이루시는데 출발점이 누구냐? 이름도 없는, 이름도 소개할 만한 존재가 아닌 이집트의 한 노예 부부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들을 소개할 때는 이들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출애굽이라는 위대한 역사, 이게 이름 없는 한 노예 부부의 믿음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많은 사람의 힘이나 세상의 권세나 재물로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그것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진실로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기고 하나님과 함께 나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모세처럼 위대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가정가정의 자녀들이 모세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늘푸른나무교회 어린아이들이 모세처럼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자, 이 아이가 어떤 아이였는가? 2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잘생긴 것을 보고 이 아이가 태어났을 때 부모는 이 아이를 키우기로 작정합니다. 왜? 잘생겨서. 잘생겼다는 것은요, 히브리어로 토브입니다. 창세기 1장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그게 다 토브 토브 토브입니다. 여기 잘생겼다는 것도 토브예요. 아름답다는 거죠. 좋다는 겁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23절 말씀. 근데 어떻게 이게 아름다워 보였느냐입니다. 시작. 아멘. 믿음으로 봤습니다. 믿음으로 바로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아이를 키우기로 결단합니다. 믿음이 존재입니다. 잘생긴 것을 보고 아, 좋다, 아름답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먼저 믿음으로 키우기로 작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조류, 세상 방향에 휘둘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우겠다. 자, 믿음으로 본다는 것은. 그래서 그 아이가 아름다워 보인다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눈으로 아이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아이를 대하는 것. 사진 하나 보여드려요. 저 엄마 저 표정 뭡니까? 또 하나. 얼굴 안 나와. <laughs> 내 뒷모습. 그죠? 너무 이뻐가지고 사랑스러워가지고 견딜 수 없는 마음이. 그게 뭐요? 잘생긴 걸 봤다는 거예요. 뭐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자, 아이들 한 명 한 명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시선에서 아름답지 않은 아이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교회 아이들 바라볼 때 항상 저 표정으로 바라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눈꼬리 올리지 마요. 애가 뭐 좀 어질렀다고 뭐 시끄럽게 했다고, 예? 그럴 수 없죠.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면.
그 시선으로 항상 아이들을 바라보십시오. 저희 부모님 돌아가신 지 50년 넘었어요. 그래도 뭐해? 나 바라보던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표정 압니다. 예? 그래서요, 돈 하나도 없어도 어디 가서 기죽을 거 없어요. 옷도 옷 천천 개 입고 다녀도. 또 제가 좀 심하긴 하죠. 어떤 데 뭐 머리도 막 이렇게 쓰고 뭐 수염 나고 별로 그런 거 신경 안 쓰여요. 왜냐? 사랑받는 사람이니까. 예? 여러분, 애들이 공부 좀 못해도 인상 쓰지 맙시다. 예? 좀 말썽 부려도 인상 쓰지 마요. 제일 기본은 뭐냐? 아, 이놈이 지금 내 앞에서 살아 숨쉬고 있는 거, 그걸로도 기쁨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름다움을 보고 얼굴이 이렇게 잘생겼네. 이 세상에 이런 애가 어디 있어? 뭐 하니까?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니까. 그래서 2절 말씀입니다. 2절 시작. 아멘. 자, 믿음으로 키웠는데 키우기로 작정했어요. 하나님을 믿었어. 죽여야 돼. 근데 왕의 명령을 어겼어. 얼마 동안? 3개월 동안. 발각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가족 다 죽을 것 같. 3개월 동안 숨겼어. 믿음이라는 게 뭐냐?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건 뭐냐? 내가 지금 뭘 할 수 있지? 하나님한테 뭐 주셨지? 이 상황에서 내가 뭘 해야지? 최선을 다했어. 근데요, 그걸로 끝이 아니죠. 아이가 자라서 더는 숨길 수 없게 됐어. 3절입니다. 시작. 뭐 3절, 2절이요. 3절 시작. 아멘. 저 뭐냐? 최선을 다했지만 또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거죠. 이제는 뭐해? 더 이상 안 되겠다.
더 이상 붙잡을 수 없어요. 그래서 강가에 띄우기로 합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이건 판단한 거예요, 이성적으로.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게 믿음이 없는 게 아닙니다. 이성도 하나님이 주셨어. 정확하게 판단해야죠. 아, 이건 이제 내 손에서는 어찌할 수 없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뭐 한 거예요? 끝까지 할 바를 다 했어. 갈대상자 만들었어. 거기에 담았어. 또 그냥 상자만 만들었어요. 안에 역청을 발랐어. 뭐 하도록? 물이 새지 않도록. 지혜로운 최선을 다했고 끝까지 자기가 할 수 있는 바를 다 했어. 이제 무슨 차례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차례입니다. 자, 그때 막 애를 띄웠어. 거기다가 뭐 합니까? 누이를 딸려 보냈어. 어른들이 안 따라갔어요. 그것도 이성적인 판단이죠. 어른이 따라갔다면 아마 거기까지 가지도 못했을 거예요. 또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몰라. 누이를 딸려 보냈어. 그때 마침 누가 목욕하러 왔습니까? 왕의 딸이, 공주가 나일강에 목욕하러 왔어요. 아니, 궁전에 좋은 목욕시설 많을 텐데 왔어. 근데 시간도 뭐예요? 애가 글리 떠내려가는 그 시간에 거기에 왔네요. 우연일 수 있죠. 자, 떠내려가. 목욕하러 온 사람이 갈대상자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죠. 근데 봤어. 보고도 그냥 떠내려 보낼 수 있어. 근데 궁금해서, 궁금한 마음이 생겼어. 가져라 그랬어. 뚜껑 열었어. 애가 울고 있네요. 히브리 아이인 줄 알았어. 아, 이거 죽여야 돼가지고 여기다 띄운 거구나. 근데 뭐 할 수 있어요? 그냥 떠내려 보내거나 왕의 명령이니까 죽일 수 있죠. 불쌍한 마음이 들었어. 키우고 싶었어. 아이를 들어 안았어요. 근데 그때 누가 나타납니까? 아이의 누이가. 거기 마침 갔어. 상자를 열어보고 싶었어. 아이를 키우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 아이의 누이가 와가지고 유모 추천했어. 아니, 애굽의 공주가 유모 마음대로 못 걸르겠습니까?
근데 히브리 사람의 유모라는데 그걸 또 받아줬어요. 그래서 뭐해? 모세를 엄마가 키울 수 있었어. 게다가 뭐까지? 돈까지 받네요. 우연히 7번, 8번 계속 일어났어. 그러면 그거 뭐예요? 우연히 자꾸 발생하면 필연이라고 하잖아요. 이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죠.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이 하나님의 응답을 만나는 믿음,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을 믿었어. 하나님한테 맡겨. 그런데 뭐해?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끝까지 해. 이젠 이걸 못해. 그러니까 상자 만들어. 역청 발라. 뛰어보내. 누이 동생 뛰어보내. 그 믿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성경 구절을 몇 개 안 읽었네. 7절 같이 읽습니다. 7절 시작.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애굽 사람 중에서 유모 못 구하겠어요? 근데 저 말을 들었어요. 그 다음에 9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들 키우면서, 그죠? 이와 같은 믿음으로 키울 수 있기 원합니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의 삶을 살면서, 아, 이건 하나님의 역사다. 이건 하나님의 응답이다. 하나님께서 내 생에, 내 삶에, 아니면 내 이 사건에 개입하셨구나 라고 확신할 수 있고, 그래서 떨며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삶의 순간들이 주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아, 이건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주관하셨어요.
라고 확실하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면서 이런 기적 체험해야 마땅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실 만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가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 요게벳의 노래 같이 부르겠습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